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관광지로 지정됐던 안면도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관광지 개발 사업을 추진하는데요. 양승조 충남지사가 삼, 사 지구의 본 계약 체결을 앞두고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. 충남 태안군 안면도 관광지 개발 사업인 삼, 사 지구가 온더웨스트와 세 차례 실무 협의를 거쳐 조만간 본계약을 체결합니다. 지난 칠 일 양승조 충남지사는 안면도 관광개발 사업 점검을 위해 삼, 사 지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. 온더웨스트는 삼, 사 지구에 일조 삼천삼백팔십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호텔, 골프빌리지, 전시관 등 대규모의 숙박시설과 휴양문화시설을 지을 예정입니다. 충남도는 온더웨스트의 투자가 정상적으로 진행되면 생산 유발 이조 육천백육십칠억 원, 고용 유발 만 사천사백오십오 명 등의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날 현장 점검에서 양승조 지사는 삼, 사 지구에서 하반기 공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